이 영상은 레고코리아로부터 제품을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DC 제품이죠. 칠육이사공 배트맨 배트모빌 텀블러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이천사십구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어, 백 원만 더하면 삼십만 원인 제품이죠. 이 제품과 거의 똑같이 나왔던 제품이 있었어요. 칠육공이삼 텀블러 유씨에스 제품이 있었죠. 그 제품도 거의 같은 규모의 같은 가격으로 나왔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 저도 조립을 해봤는데 아마도 그 외형적인 모습에서 많은 차이가 느껴지진 않으실 겁니다. 그 제품을 구하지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번 제품 아주 큰 선물이 될 것 같고요. 당시에 이제 겉에 붙어있는 이 장갑 부분이 너무너무 잘 떨어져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었는데 이 제품에서는 그게 어떻게 변했을까, 그 부분을 살펴보는 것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박스 뒷면 보시면 텀블러의 뒷모습 나와 있고요. 아래에는 실제 텀블러의 모습, 그리고 사이즈 길이가 사십삼 점 칠 센티미터네요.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스탠드 위에 올려져 있는 모습, 마지막으로 미니 피규어까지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네요. 미니 피규어들도 퀄리티가 아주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조립하는데 꽤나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미니 피규어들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이렇게 스탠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고일 두 마리가 양쪽에 전시되어 있는 고담시에 있는 그, 어, 건물의 옥상 부분이 되겠죠. 네, 그런 장식이 이렇게 스탠드로 들어가 있고요. 배트맨은 굉장히 디테일한 이 프린팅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약간은 금색빛이 도는, 뭐 그렇다고 반짝거리진 않고요. 금색빛이 약간은 도는 듯한 이런 벨트를 차고 있고, 어, 몸쪽에 이제 프린팅도 굉장히 섬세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왜 유씨에스 제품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아, 이거 진짜 잘 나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망토 부분을 예전에 그 배트모빌에 나왔던 그 고무 재질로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그걸 없다고 쳐도, 어, 없다고 하더라도 이제 퀄리티는 전혀, 어, 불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어요. 한쪽 얼굴은 이렇게 입을 다문 모습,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씩 웃고 있는 얼굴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등짝도 보시면 등짝 프린팅도 엄청나죠? 네, 전체적으로 프린팅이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어, 그동안 나온 배트맨 중에서 그 역대급으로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은 조커입니다. 어, 이 프린팅이 너무나, 이 얼굴 프린팅이 너무나 사실적으로 잘 들어가 있어서 그동안 나온 조커 중에서 얘가 또 역대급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의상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어, 팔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바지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등짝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투페이스도 들어가 있는데 이쪽 얼굴도 굉장히 사실적으로 잘 들어갔네요. 두 개의 미피 모두 다 퀄리티 최고인 것 같습니다.
텀블러를 보기 전에 이렇게 스탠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뭐 제대로 낀 거 맞죠? <laughs> 이게 약간 이 가운데 맞추는 게 저는 항상 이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어, 이렇게 명판이 하나 있고요. 이 부분은 스티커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명판은 유씨에스가 다 이렇게 스티커로 들어가 있다는 부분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 가끔가다 이거를 이제 커스텀해서 어, 프린팅, 프린팅인지 뭐 각인인지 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게 좀 더 멋지고 이제 퀄리티가 좋아 보이겠죠? 네, 근데 저는 뭐 그럴 돈은 없으니까 이렇게만 <laughs> 해놓을게요. 이 위에다 이제 그 텀블러를 올려놓으면 이게 눌려요. 눌리기 때문에 각도가 거의 눕혀놔야 됩니다. 눕혀놓은 상태로 옆으로 보시면 이쪽이 길어요. 저는 이쪽에다 당연히 놓을 줄 알았는데 이쪽에다 짧은 쪽에다가 명판을 놓게 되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위에다가 텀블러를 놓게 됩니다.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텀블러가 완성됐습니다. 길이가 사십삼 점 칠 센티미터였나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크고 앞바퀴 하나에 뭐 예, 웬만한 그 레고 자동차 하나만한 그 정도 크기를 하고 있습니다. 뒷바퀴는 더 크기 때문에 어, 엄청난 사이즈를 하고 있고요. 예전에 이제 칠육공이삼을 구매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 장갑 부분 있죠. 요 장갑 부분들이 굉장히 잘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흔들어 봐도 이렇게 해도 딱히 떨어지거나 그런 건 느껴지지 않아요. 물론 이것도 불안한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보시면 요 밑에 부분, 앞부분 밑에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끼어지는 그 스터드가 몇 개 안 돼서 요 부분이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고요. 어, 나머지 부분 이렇게 집게로 들어가는 부분들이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예전에 칠육공이삼보다는 훨씬 견고해진 느낌입니다. 자, 먼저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큰 바퀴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 앞부분에 보시면 요거 스티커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요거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형에 스티커가 들어간 건 하나도 없어요. 내부에는 몇 개 들어가지만 어, 외형에 들어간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 어, 요 앞유리 쪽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까지, 와이퍼 맞죠? 이거 와이퍼라고 부르나? 네, 이렇게 그 유리 닦는 거, 네, 그 와이퍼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어, 그 이런 그 외형은 사실 칠육공이삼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런 표현도 옛날에도 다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달라진 부분 없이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덮여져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빼주실 수 있어요. 양쪽으로 똑같이 빼주실 수 있기 때문에 내부를 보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내부도 나름대로 표, 어, 디테일하게 표현이 잘 돼 있고요. 이게 미니 피규어 스케일은 아니기 때문에 의자나 이런 게 굉장히 큼직하게 어, 예를 들자면 뭐 테크닉이나 아니면 그 만번대 차량 정도 되는 사이즈의 이제 어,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뒷모습을 보시면 부스터가 멋지게 가운데 장착돼 있고 양쪽으로 엄청나게 큼직한 바퀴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끼우는 방식이 그렇게 막 간단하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어린 학생들에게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오히려 이제 테크닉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조금 성인이신 분들, 성인 아무래도 이제 텀블러는 이제 우리 우리 세대, 저랑 비슷한 세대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어른분들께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예전 제품에서도 요런 장식은 다 있었거든요. 요런 장식은 다 그대, 그대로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브릭이 바뀌었습니다. 브릭이 바뀌었고 크게 그 변화가 있었다기보다는 브릭만 교체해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외형적으로나 조립하는 어, 손맛이나 이런 거에서 큰 변화가 느껴지진 않았지만 이제 견, 견고해졌다는 거. 그리고 이상하게 그 당시에는 이 브릭 자체에 기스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상해요. 그 당시에 <laughs> 약간 이상, 그걸 조립하면서 내 것만 이런가 했는데 다른 분들 리뷰를 찾아봐도 되게, 되게 잔기스가 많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브릭이 아주 깔끔하게 잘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브릭이 가운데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을 이제 아까 보셨던 스탠드에 끼워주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신 상태로 이렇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바퀴가, 뒷바퀴가 꽤 크고 게다가 뒤, 뒤쪽으로 좀 그 무게가 쏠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돌리시면 이게 뒷바퀴가 끌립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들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거예요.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이천사십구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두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칠육공이삼보다는 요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미니피규어의 퀄리티가 칠육공이삼보다 훨씬 마음에 듭니다. 칠육공이삼도 충분히 멋진 제품이고 유씨에스 제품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게다가 텀블러가 좀 더 견고해진 것 같아서 더욱 마음에 듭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텀블러 디자인에서 그렇게 큰 변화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칠육공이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굳이 이걸 하나 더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칠육공이삼을 그때 놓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레-, 어, 레고를 시작하셔서 아유 그런 제품이 있었어? 난 몰랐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이라면 이 제품 하나 구매하셔서 조립해 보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테크닉이나 이런 차량들을 조립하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테크닉 핀 꽂고 이런 게 저한테는 너무나 좀 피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걸 한 이틀에 걸쳐서 천천히 조립하니까 굉장히 재밌게 어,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들어서 대형 제품을 조립하지 않는 이유가 약간 시간에 쫓겨서 조립하면 조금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막 조립만 하는 느낌이라서 그동안 안 했는데, 오랜만에 좀 천천히 즐기면서 조립을 하니까 아 역시 작은 제품보다는 큰 제품이 재미는 있구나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DC 제품들을 모으시는 분들에게는 필구 제품이 될 것 같고요. DC 제품을 따로 모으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멋진 전시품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DC 제품이었죠. 칠육이사공 배트맨 배트모빌 텀블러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